기절했다가 살아난 거다. 그렇게 말한 사람들이 있었어요. 만일 그랬다면, 기절한 거였다면 다리를 꺾었겠죠. 다리를 꺾었을 거예요. 그리고 창을 찔렀을 때, 기절했다면 창을 찔렀을 때 움찔했겠죠. 어, 가만히 있지 않았겠죠. 그런데 기절한 게 아니라 진짜로 죽었기 때문에 로마 이 병정들이 바보가 아닌 한 죽은 사람을 못 알아보고 딱 보니까 죽었거든요. 그래서 다리를 꺾지 않은 겁니다. 꺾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다리를 꺾지 않았던 거고, 그리고 창으로 또 찔러보는 거죠. 창으로 찔렀을 때 아무런 움직임이 없이 뭐가 흘러나왔다고요? 물과 피가 흘러나왔어요. 물과 피가 흘러나온 겁니다. 요한이 강조하는 것, 예수님은 진짜로 죽은 게 맞다. 이게 왜 그렇게 중요했을까? 예수님은 기절한 게 아니라 예수님은 진짜로 죽은 게 맞다. 이게 왜 그렇게 중요했을까? 이 초대교회 당시 특히 이 요한 공동체 아주 중요한 이단이 있습니다. 영지주의자, 그노시스트. 이 영지주의자. 이들은 인간의 육체를 아주 부정한 것으로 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인간의 육체가 부정한 거니까 예수님이 육신을 입고 오신 것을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육체가 부정한 건데 예수님이 육체를 입고 활동하신 것을 받아들일 수가 없어요. 그래서 소위 가현설, 가현설. 그래서 예수님이 육신, 육신을 입고 이렇게 오신 것을 받아들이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그의 육체, 그의 육체에 그의 모든 고통, 우리를 위하여 그의 모든 고통을 그의 육체에 다 담으셨다. 이것을 받아들이기가 어렵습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에 그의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에요. 우리 문수라 집사님 오늘 기도할 때 그대로 인용하셨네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찔리고 상하고 채찍에 맞고 이걸 받아들이지 못합니다. 육체로 온 걸 부정하기 때문입니다. 영지주의자들입니다.
이 요한, 요한 사도의 편지 요한일서 사 장 이 절 삼 절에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이로써 너희가 하나님의 영을 알지니 곧 예수 그리스도께서 육체로 오신 것을 시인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요 예수를 시인하지 아니하는 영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 아니니 이것이 곧 적그리스도의 영이니라, 영이니라. 오리라 한 말을 너희가 들었거니와 지금 벌써 세상에 있느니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예수님이 육체로 온 것을 시인하느냐, 예수님이 육체로 온 것을 시인하지 않느냐, 이게 초대교회의 아주 중요한 이단이었습니다. 그래서 요한이 이 요한복음을 쓸 때 이 부분을 강조한 겁니다. 예수님 진짜로 죽었다. 예수님은 진짜로 죽었다. 다리를 꺾을 필요가 없을 정도로 죽었다. 창으로 찔렀는데 물과 피가 나왔다. 이렇게 죽었다라는 것은 그분은 육체를 입으셨다는 거다. 그분은 육체로 오셨고 육체로 입으셨고 육체로 그대로 고통을 다 당하셨고 그분은 진짜로 숨통이 끊어지셨고 그분은 진짜로 숨을 거두신 거다. 나의 모든 죄를 그분이 다 고난을 다 당하신 거다. 그리고 진짜로 죽으신 거다. 지금 요한은 그걸 강조하는 거죠. 또한 이 말씀은 오늘 이 시대를 사는 저와 여러분에게도 아주 강력한 도전을 주고 있습니다. 피할 수 없는 도전이죠. 거부할 수 없는 도전입니다. 정신이 번쩍 들게 하는 도전입니다. 예수님 죽었대요. 진짜로 죽었대요. 물론 지금은 부활하셔서 살아계셔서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계시지만 분명 죽으셨대요. 여러분도 이걸 믿으십니까? 예수님이 나를 위하여 분명 십자가에 못 박혀 피 흘려 돌아가신 것을 믿으십니까? 그렇다면 나는 어떤가? 예수님은 분명 죽었는데 나는 어떤가 하는 거예요. 다리를 꺾을 필요 없을 정도로 창을 찔렀는데 움찔거리지 않을 만큼 죽으셨다면 나는 어떤가? 나도 그만큼 죽었는가?
누군가 나를 창으로 찌른다면, 누군가 나를 창으로 찌르지는 않더라도 말로 찌른다면, 응? 말로, 말로 나의 자존심을 찌른다면, 말로 나의 약점을 찌른다면, 내가 하려고 하는 것이 있는데 그걸 막는다면, 내 생각과 반대되는 의견을 내놓는다면, 나를 좀 서운하게 한다면, 나를 좀 언짢게 한다면, 내 마음을 전혀 헤아려 주지 못한다면 어떨 텐가? 나를 그렇게 찔러도 오히려 물과 피를 쏟아줄 텐가? 그만큼 나는 죽었는가? 더 이상 꺾을 필요가 없을 만큼 죽었는가? 이제 내가 사는 것은, 근데 그 앞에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그 앞에 이제 내가 사는 것은 그 앞에 뭐가 있는지 아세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게 아니요. 이제는 내가 산 게 아니요. 여러분, 십자가 그늘 밑으로 들어간다는 건, 아, 나 이제 죽었다. 난 죽었다. 여기 집사님들 계시죠? 집사님 그냥 됩니까? 세례 받아야 집사 되지. 그럼 세례가 뭡니까? 세례 교육 지금 받으시는 분도 계시는데 세례가 뭐예요? 총회에서 주는 그 교재 가지고 교육 받으면 다 세례 그냥 받습니까? 세례, 밥티조, 그 의미 다 아시잖아요. 잠긴다, 물에 잠긴다. 물에 잠긴다라는 의미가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그게 물에 잠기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물에서 나올 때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고, 그 의미, 내가 주님과 함께 죽겠습니다. 이 고백을 한 사람만 세례를 받습니다. 내가 이제는 그리스도와 함께 죽겠습니다. 전체 앞에, 하나님 앞에 그 약속해야 세례 받습니다. 그래서 집사 된 겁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이젠 죽겠습니다. 그래서 집사 되신 거고, 그래서 권사 되신 거고, 그래서 장로 되신 거고, 그래서 목사 된 겁니다. 그럼 좀 찔러봐도 되겠나요?
여러분의 좀 주장을 좀 꺾어봐도 되겠나요? 여러분의 뜻을 좀 꺾어봐도 되겠나요? 다리를 꺾지는 않더라도 여러분의 의견을 좀 꺾어봐도 되겠나요? 아니면 꺾을 필요가 없을 만큼 완전히 죽어 있든지. 아, 이분은 진짜로 죽었네. 꺾을 필요가 없겠네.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사 절에 보니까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이 누구냐? 크리스찬이 누구냐? 교인이 누구냐? 피할 수 없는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은 사람이다. 진리는 이겁니다. 진리. 내가 살면, 내가 살면 예수님은 내 안에, 내 안에 살지 못합니다. 내가 죽으면 주님이 살고요. 내가 죽으면 죽은 만큼 주님은 더 선명하게 사십니다. 근데 내가 살, 내가 살겠다고 고개를 들면 들수록 예수님은 더 많이 못 살아요. 내가 예수님을 가리기 때문입니다. 그게 진리예요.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오 절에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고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는다. 이게 뭐냐면 다른 거 아닙니다. 내가 살려고 하면, 아, 나 죽고 싶지 않아. 나는 꺾고 싶지 않아. 내가 살려고 아둥바둥 하면 할수록 죽어요. 누가? 그분이. 그리고 내가 죽어야지. 그럼 그분이 삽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이 그렇게 말합니다. 그가 흥하여야겠고 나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이게 진리입니다. 내가 쇠하면 쇠할수록 그분이 흥해지고요. 내가 흥해지면 그분은 점점점 쇠해집니다. 자, 어제까지는 십자가 그늘 밑이 우리의 소망이었습니다. 어제까지 말씀은 그랬어요. 아, 십자가 그늘 밑이 나의 모든 죄값이 지불된 곳이고, 십자가 그늘 밑이 나의 모든 상처가 치유된 곳이고, 십자가 그늘 밑이 내 영혼의 안식처고, 십자가 그늘 밑이 내가 평생 동안 내가 무슨 일이 있을 때마다 내가 달려가야 할 곳이고, 내가 의지할 곳이고, 내가 숨어 들어가야 할 곳이고, 지존자의 그늘이고, 내가 안식해야 할 곳이고, 내가 찬양해야 할 곳이고, 내가 피해야 할 곳이고, 내가 노래해야 할 곳이고. 그런데 이제는, 오늘은 십자가 그늘 밑은 이제 오늘은 별로 안 들어가고 싶은 곳일지도 몰라요. 왜냐하면 거기는 내가 죽어야 할 곳이기 때문입니다. 근데 주님은 그 자리도 우리를 초대하고 있어요. 예수 나를 오라 하네. 나를 따르려거든 거기까지 오라 그래요. 맨날 와서 쉬고 안식하고 좋아하고 이것만 말고 와서 같이, 나와 같이. 그 다음에 보이는 게 뭔가, 그 다음에 보이는 게 변화입니다. 아리마대 요셉의 변화, 바리새인 니고데모의 변화. 저들은 한때 유대인들을 두려워했던 사람들이죠. 산헤드린 공회원으로서 한때는 나름 예수님의 편에 서서 예수님을 소극적으로 변호하기도 했지만 정작 결정적일 때는 예수님 편에 서지 못했던, 나서지 못했던. 그런데 오늘은 달라졌네요. 오늘은 당돌하게 예수님의 시체를 요구합니다. 십자가 처형을 받은, 왜냐하면 로마의 입장에서는 십자가 처형을 했다라는 것은 정치적인 로마를 거스르는 죄수인데 그 죄수의 시체를 요구했다라는 것은 같은 편이라는 거니까 위험할 수 있는데, 그것도 산헤드린 공회원이. 그런데 당돌하게 예수님의 시신을 요구한 겁니다. 마가복음 십오 장 사십삼 절, 우리나라 말 번역을 당돌하게 했다, 그렇게 번역을 했어요. 읽어보죠. 시작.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와서 당돌이 빌라도에게 들어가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니 이 사람은 존경받는 공회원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바뀌었어요. 전에는 당돌하지 못했거든요. 전에는 소극적이었고, 전에는 눈치 보고, 전에는 할 말도 잘 못하고.
슬금슬금. 그런데 이제는 당돌해졌어요. 담대해졌다고요. 밤중에 찾아왔던, 오늘 본문에도 보니까 니고데모를 밤중에 찾아왔던 니고데모. 밤중에 찾아왔다는 말은 유대인들 눈치 봤다는 이야기죠. 그랬는데 이제 니고데모가 향품을 준비합니다. 양이, 양이 엄청나요. 백 리트라. 이것은 한, 한 나라의 왕을 장례할 때 치를 만큼의 엄청난 양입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니고데모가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왕으로 인정했다는 이야기죠. 바, 바뀐, 바뀐 겁니다. 아리마대 요셉도 니고데모도 이제는 대놓고 나는 이분의 제자다. 바뀐 겁니다. 뭐가 이렇게 바꿨을까? 무엇이 이 두 사람을 이렇게 확 바꿔놨을까? 예수님의 죽음입니다. 예수님의 죽음. 예수님이 뭐라 그랬습니까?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그 다음 뭐 해야 돼요? 죽어야 됩니다. 땅에 떨어지는 것이 열매를 맺는 원리가 아니라 땅에 떨어진 다음에 그다음 죽으면 죽으면 죽지 않으면 그대로 있고 죽으면 열매를 맺는다. 우리가 십자가 그늘 밑으로 들어간다. 이게 그냥 처마 밑으로 들어가듯이 비행기 피하, 아니, 비, 뭐, 소나기를 피하고 바람을 피하고 이 정도 차원이 아니라 십자가 밑으로 들어간다. 이게 뭐냐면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냥 죽는 시늉을 하는 게 아니라 그냥 한 대 펑 맞고 기절하는 게 아니라 이건 진짜로 죽는 것을 의미하는 겁니다. 누가 봐도 진짜로 죽었네. 십자가 처형을 전문으로 하는 로마의 군사가 봐도 더 이상 다리를 꺾을 필요가 없을 만큼 진짜로 죽은 겁니다. 김숙희 진짜로 죽었구만. 꺾을 필요가 없네. 찔러봤는데 역시나 역시나 반응이 없어요. 찔렀는데 과연 나에게서 뭐가 나오는가? 찔렀는데 오히려 내 안에서 분이 나오고, 찔렀는데 내 안에서 화가 나오고, 찔렀는데 내 안에서 꼬라지가 나오고, 찔렀는데 내 안에서 짜증이 나오고, 찔렀는데 내 안에서 막 혈기가 나오고, 그게 아니라 찔렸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내 안에서 물과 피와 사랑이 흘러나올 수 있다면 진짜로 죽은 거죠. 저는 그런 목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그런 목사가 되면 우리 성도님들이 참 행복할 것 같습니다. 제가 그런 목사가 될 수 있다면 아무리 우리 성도님들이 저를 찔러대도 문자로 목사님 설교 그렇게 해도 돼요. 찔러대도, 이메일로 저를 찔러대도, 댓글로 저를 찔러대도, 통화로 저를 찔러대도 제가 그냥 웃을 수 있고 사랑할 수 있고 품을 수 있다면 우리 성도님들이 정말 행복할 것 같아요. 저 그런 남편이 되기를 원합니다. 제 아내가 뭐라고 해도, 우리 아이들이 뭐라고 찔러도 제가 여전히 제 아이들을 품을 수 있고 사랑할 수 있고 그런 남편이 된다면 우리 아이들 너무너무 좋아하겠죠. 그러면 저랑 같이 사는 사람들이 얼마나 행복할까요? 제가 완전히 죽어 있는 겁니다. 제 고집도 꺾여 있고 제 자존심도 다 꺾여 있고 다 꺾여 있고 그렇게 제가 죽어지면 내 안에 내 속에 예수 그리스도가 사는 것이라. 예수의 생명이 흘러나오는 거죠. 향나무를 도끼로 찍으면 오히려 향이 더 진하게 나오듯이 내 안에 있는 예수의 생명이 더 풍성하게 흘러나와 나를 아프게 하는 이웃들에게 더 오히려 진하게 예수의 생명이 흘러갈 수만 있다면 창을 찌른 자가 보리라. 손목사를 찌른 자가 보리라. 여러분, 그렇게 제가 죽어지면 아리마대 요셉이 변환되잖아요. 그렇게 제가 죽으면 니고데모가 변환되잖아요. 아리마대 요셉이 문제가 아닙니다. 밤중에 찾아온 니고데모가 문제가 아닙니다. 내가 죽으면 다 변합니다. 내가 죽으면 다 당돌하게 변하고요. 담대하게 변하고요. 다 내가 안 죽으니까. 내가 땅에 떨어지는 것은 하는데 그 다음에 딱 죽어야 돼요. 그러면 열매를 맺어요.
시늉이 아니라 진짜로. 오늘 예수님이, 요한이 강조하는 게 뭐예요? 예수님 진짜 죽었다. 그랬더니 열매를 맺다. 맺었다. 뒤집어서 이제 너의 차례다. 이제 우리 차례다. 이게 생명을 낳는 원리다 라는 것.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의 도전입니다. 십자가 그늘 밑으로 가시겠습니까? 우리 박세일 집사님 혼자 가신답니다. 봐요. 어제까지는 막 다 가실 것처럼 가셔요. 왜냐하면 어제까지는 좋았거든요. 거기 가면 나의 모든 값이 지불된다니까 막 좋고 막 자유가 있다 그러니까 좋고. 근데 오늘은 가면 나 뒤져야 된다니까 이제 못 가는 거예요, 이제. 성도 여러분, 갑시다. 가셔야 합니다. 거기까지 가셔야 됩니다. 그게 신앙입니다. 거기까지. 갈 수 있는 믿음 달라고 기도하는 오늘 아침 되기를 소망합니다. 할렐루야. 이번 한 주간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우리 옆에 있는 분에게 십자가 밑에서 열매를 잘 맺읍시다. 인사합시다.